네, 안녕하세요. 양궁소년입니다. 네, 오랜만에 동영상을 다시 또 찍게 됐는데요. 한 일주일 만에 찍는 것 같은데 늦게 올린 점 죄송하고요. 제가 댓글을 보니까 브레이스 하이트랑 노킹 포인트, 그리고 이제 백텐션 이용하는 법, brace height, nocking point, 그리고 양안 조준 관련해가지고 댓글 문의를 달아주셨던데요. 간단하게 제가 브레이스 하이트, 노킹 포인트, 그리고 양안 조준, 그리고 이제 등 근육을 쓰는 방법, 네, 그거 간단히 설명하고 오늘 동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까이 오셔가지고 노킹 포인트 잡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브레이스 하이트나 이제 노킹 포인트 잡는 방법이 제 기준에는 똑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양궁 같은 경우에는 조금의 미세한 차이로서도 조준기 차이가 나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조금 뭐 엄청 세밀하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그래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 가까이 와가지고 이쪽 부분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보면은 이게 인치 단위예요. 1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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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치 해가지고 1인치인데 보면은 요 중앙에 눈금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눈금 하나가 밑에 노킹 포인트에 맞춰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눈금, 중간에 눈금이 밑에 노킹 포인트에 맞춰져 있는데, 이 노킹 포인트에 맞춰져 있는 게 이거 tiller, 이제 tiller, 이게 T자, T 게이지를 쭉 보시면은 화살이 이쪽에 올려져 있어요. 제가 나중에 화살을 올게 되면은 T 게이지가 여기 올려져 있게 되는데, 이 평행선으로 했을 때 이 중앙이 제 노킹 포인트예요. 자, 화살 꽂아볼게요. 쭉 밀어 넣었을 때, 자, 한번 사진 이제 동영상을 봐보시면은 일자일 거예요. 네, 거의 일자거든요. 근데 전 조금 밑으로 아마 맞춰져 있을 거예요. 지금 살짝 보면은 조금 일자는 아니고 화살이 완전 평행이지 않을 거예요. 지금 살짝 대충 육안으로 보게 되면은 제 화살은 조금 밑을 지향하고 있어요. 왜 밑을 지향하고 있느냐? 여러분들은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 화살은 이스톤사에서 나오는 XN이라는 화살을 쓰는데, 화살 가격대는 이제 양궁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가격대가 얼마 정도 하신지 알 거예요. 이제 이 텅스텐 포인트, 깃, 노크까지 다 하면 한 발에 그냥 간단하게 한 10만원 정도 하는 화살입니다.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왜 제 노킹 포인트를 T 게이지 중앙에 맞춰서 쓰느냐. 자, 가까이 봤을 때 전 T 게이지 중앙에 맞춰져 있는 게 이유가 뭐냐면은 제 화살 번호가 아마 450번이에요. 저는 이제 18m에서 튜닝 했는데, 원래 18m 튜닝이라는 거는 이제 잘 하지 않아요. 잘 하지 않나기보다는 그냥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튜닝을 할 때는 30m에서 튜닝을 많이 해요. 깃 없는 화살을. 깃 없는 화살 30m에서 튜닝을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30m를 최근에 나가서 쏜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썼던 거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18m에서 튜닝을 실시했는데 화살이 조금 위로 갔어요. 10점 기준으로 했을 때 뭐 12시 방향으로 한 9, 9.5 가지고 이제 노킹 포인트를 낮췄죠. 노킹 포인트를 낮추면, 잠시만요. 이게 제가 설명할 때마다 조금 헷갈려가지고 노킹 포인트를, 네, 노킹 포인트 낮췄어요. 잠깐만.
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지금 살짝 헷갈리는데 nocking point가 저는 중앙에 맞춰져 있는데 만약에 화살이 위로 간다 그러면은 nocking point를 올려야 돼요. T 게이지로 했을 때 화살이 깃 없는 걸로 테스트를 한다고 쳤을 때 nocking point 중앙부터 항상 시작하시면 돼요. 화살이 만약에 깃 없는 화살이 뭐 30m에서 했을 때 위로 간다, 화살이 계속 9점, 8점 간다 그러면 nocking point를 올려야겠죠. 왜냐? 화살이 위로 가기 때문에 올려서 그만큼 위에서 발사되게끔 해서 nocking point를 낮춰주는 거죠. 근데 전 두 칸 이상 올라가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자, 여기가 중앙 기점이면은 자, 한 칸, 자, 여기가 중앙 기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둘, 여기 첫 번째면은 자, 하나, 둘, 두 칸 이상 올라가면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화살 튜닝이 제대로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화살을 내 몸에 맞춰야 되는데 화살이 내 몸이랑 활에 맞지 않기 때문에 억지로 nocking point를 움직여가면서 맞추는 거니까요. 자, 반대로 했을 때 이제 그 T 게이지로 했을 때 nocking point 중앙으로 맞췄을 때 화살이 밑으로 간다 그러면은 nocking point 낮춰야겠죠. 화살을 또 그만큼 위로 띄워줘야 되니까. 그래서 브레이스 하이트랑 nocking point가 중요한 건데요. 그리고 가끔 보시다 보면은 저희 이제 rest, 철 rest를 써요. 웬만하면은 이 철 rest 위치는 바뀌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뭐 철 rest가 따로 뭐 이제 고의적으로 고장을 내거나 부러뜨리지 않는 이상은 이 위치를 고수를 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보면 스펀지로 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게 스펀지예요. 이제 이렇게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한데 이 위치가 제 화살과 nocking point랑 다 맞춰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 rest를 고의적으로 부순다거나 하면은 이 rest 위치가 다시 바뀌어버려요. 그러면은 nocking point 틀어지겠죠. 왜냐면 인치 단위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기계적으로 붙인 거기 아니기 때문에 <coughs> rest가 고장이 났을 때 다시 새로운 걸 붙이면은 아무리 줄을 그어 놓고 최대한 그 줄에 맞춰서 붙인다고 해도 그 미리수만큼 차이가 나요. 그러면은 또 조준기 차이는 크게 나겠죠. 가까운 거리는 그렇게 조준기 차이가 안 나겠지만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90m, 70m, 50m, 30m를 쏴야 되는데 그 미세한 차이 때문에 화살에 대한 튜닝이 바뀌기도 하고 조준기도 바뀌게 하고 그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은 rest를 바꿨다는 걸 까먹었다는 가정하에 막 헤매게 되는 거죠. 내 조준기는 원래 70m는 5였는데 왜 갑자기 뭐 6으로 되지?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좀 많이 예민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너무 막 파고들어가지고 이것도 막 중앙에 맞추고 rest 움직이면 안 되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은 복잡하시니까 처음에 세팅을 할 때 nocking point는 아까 T 게이지 중앙, 그리고 rest는 처음에 붙인 상태로 고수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설명드리기에는 조금 복잡한 게 많은데 이건 직접 누군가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와서 설명을 드리면은 더 잘 될 텐데 동영상으로 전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참 아쉽네요.
그럼 이제 브레이스 하이트랑 노킹포인트 이 정도로 해서 넘어가고요. 그 양안 조준 해가지고 문의를 주시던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양안 같은 경우에는 저도 처음에 양궁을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었었는데 그때는 왼쪽 눈을 감고 쐈어요. 왼쪽 눈을 감고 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두 눈을 뜨고 쏘게 되었는데 양안과 눈 감고 쏘는 거랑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만약 그 차이를 둔다고 치면은, 자, 이제 팔을 이제 이쪽에서 보셨을 때 제가 양쪽 두 눈을 뜨고 이제 어떤 사물을 조준한다고 했을 때 조준기로 사물을 조준한 게 아니라 그냥 조준기는 가만히 있고 사물을 보시면 돼요. 그냥 저쪽이 벽인데 제가 벽을 보고 사이트를 보게 되면은 사이트가 두 개가 보여요. 여기도 하나, 이쪽에 허상이 하나, 이쪽에 있는 게 아마 허상일 거예요. 허상이 있는 게 보이는데 저는 이제 허상이 있다라고 신경을 쓰게 되면은 이 허상이 하나가 더 보이거든요. 근데 허상이 없다라고 그냥 뭐 이제 심취해가지고 그냥 활을 쏘게 되면은 허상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이 사이트의 과녁이랑 맞춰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양안을 쓰기 전에 사람들이 이제 이걸 많이 해요. 나의 눈이 좌시인지 우시인지. 좌시랑 우시 판단하는 법은 간단해요. 그냥 간단하게 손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구멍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냥 가볍게 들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물에 그냥 대충 맞춰, 이제 그냥 바로 앞에 어떤 사물에 뭔가를 맞춰주고 한쪽 눈을 감았을 때 보이는 게 좌시인지 우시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좌시예요. 근데 양안을 뜨게 되면은 그 허상에 조금 신경이 많이 쓰였었거든요. 처음에 양안 이제 양쪽 두 눈을 뜨고 활을 쏘았을 때. 근데 지금 이제 습관이 되고 딱히 뭐 허상을 왼쪽에 있는 사이트를 조준하든 오른쪽에 사이트를 조준하든 그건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두 눈을 뜨고 활을 쏠 뿐이에요. 자, 좌시와 우시를 판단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그냥 이 구멍을 하나 만들고 어떤 사물에 초점을 맞춘 뒤에 왼쪽 눈을 감았을 때 그 사물이 안 보이면은 이제 좌시인 거죠. 어떤 거 맞췄을 때. 지금 저는 이제 그 사물이 안 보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오른쪽 눈을 감았다. 제가 표시한 곳에 그 사물이 보인다. 그럼 이제 좌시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삼각형 구멍을 만들고 어떠한 뭐 물건이나 뭐 건물이나 물체를 본다고 했을 때 오른쪽 눈이나 왼쪽 눈을 감아 보시고 왼쪽 눈을 감았을 때 그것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우시겠죠? 근데 오른쪽 눈을 감았을 때 그 건물이 보인다. 그럼 좌시인 거죠. 앞에 그렇게 말했었나? 네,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왼쪽 눈을 감고 쏘게 되면은 뭐 좌시고 우시고가 아니라 내가 비록 좌시더라도 왼쪽 눈을 감고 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 거죠. 뭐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한쪽 눈을 감고 쏘면은 조금 쟤 왜 한쪽 눈 감고 쏘는 거지? 초보인가? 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것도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아니면 나는 이제 한쪽 눈 감고 쏘는 게 편한데? 라고 한쪽 눈 감고 쏘는 경우도 있고요. 국내에서는 대부분 양쪽 눈을 다 뜨고 쏘는 것 같아요. 근데 간혹 보면은 세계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눈을 감고 쏘는 외국인 선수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 취향의 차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양안으로 두 눈을 뜨고 쏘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뭐 허상의 그 사이트를 보는 게 아니라 원래 본 사이트를 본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넘어가서 오른팔 쓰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저한테 문의를 주셨었는데, 솔직히 양궁을 얼마 배우지 않으신 분들이 이제 등의 힘을 이용해서 당기는 거는 조금 많이 어려워요. 왜 어렵냐? 대부분 거의 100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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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이 손가락의 힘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의 힘을 뭐 어떻게 하면 풀 수 있나요? 저 손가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는데, 제가 어떻게 풀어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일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이 방법밖에 없어요. 제가 앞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제 자동적으로 활을 당기게 되면 손목에 힘을 풀고 여기를 쪼아요. 이제 팔 쪼아지는 부분. 이제 알통 힘줄 때 이렇게 힘주잖아요. 근데 이제 막 손에도 힘줘서 이렇게 팍 쪼는 게 아니라 손목은 죽은 상태에서 여기를 쪼은다는 거죠. 그래서 턱에 붙인 상태에서 여기를 계속 쪼아준다고 생각하시면은 당기기가 쉬워요. 그 등의 힘과 이제 손가락의 힘이 풀리고 등의 힘과 팔의 힘으로 당기는 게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손에 힘을 풀고 이걸 쪼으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쪼으는 연습. 쪼고 뒤로 넘긴다는 생각보다는 당겨서 쭉 핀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활을 처음에 드실 때는 어떻게 드시는 거냐면, 스탠스는 이제 저는 오픈으로 서서 당기겠습니다. 자, 손가락을 걸고 몸이 다 펴져 있으면 안 돼요. 어느 정도 펴져 있는 거긴 맞긴 한데 대부분 뭐 선수들도 그렇고 일반인분들도 그렇고 긴장을 하거나 하면은 선수도 인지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 처음에 들 때 저도 이제 제가 선수 때 자주 이제 범했던 오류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슴이 많이 펴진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제가 지금 어깨를 다쳐가지고 당기게 되면은 아무리 당겨도 가슴이 펴져 있기 때문에 나는 당기고 있지만 계속 넘어간다고 생각밖에 안 돼요. 이렇게 쭉 넘어가는 거죠. 당기는데 넘어가게 되면은 크래커는 나는 진짜 이만큼 당겼는데 크래커는 계속 안 빠져요. 그래서 처음에 항상 드실 때 조금 몸을 이렇게 굽힌다는 생각으로, 굽힌 상태에서 앵커를 대고 홀딩이라는 동작을 할 때 몸을 살짝 피면서 쭉 피면서 슈팅 해준다고 생각하시면은 등과 팔의 힘을 사용하시는 데 있어서 좀 더 편안하실 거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몸을 조금 이렇게 다운시키고 릴렉스 시키고 처음에 쭉 당겨 들어와서 과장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쭉 펴지는 거죠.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쭉 피면서 오른팔 쭉 당기고 슈팅하면은 탕. 근데 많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당기게 되면은 더 이상 당길 공간도 없고 몸이 펴져 있기 때문에 팔의 힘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옆에서 보셨을 때 대부분 처음 당기신 분들 같은 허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고 복부를 당겨가지고 복부를 힘을 줘가지고 몸을 좀 굽혀주시고 당겨주셔야 돼요. 굽힌 상태에서 이게 딱 당겨 들어와서 쭉 이제 허리를 조금씩 펴주는 거예요. 쭉 펴주다 타임 맞춰서 탕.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은 조금 더 손가락에 힘을 풀 수도 있을 거고 등과 팔의 힘을 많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설명드렸던 노킹 포인트랑 브레이스 하이트 그리고 양안 조준, 그 등의 힘을 쓰는 이제 부과적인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동영상에 모든 걸 담아낼 수가 없다는 게 매번 찍을 때마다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활을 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어깨를 갑자기 어떻게 다쳐가지고 지금 어깨를 제대로 사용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깨가 최대한 빨리 낫는 시일 빨리 낫고 다음에는 이제 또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또 몇 가지 체크를 해서 일반인 분들이 최대한 양궁을 재밌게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동영상 자료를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